이천십구 년 구월 구일 이른 아침입니다. 비가 내려서 좀 어둑어둑합니다. 블박차는 어두워서 전조등을 켜고 운행 중입니다. 이곳 제한속도 시속 칠십, 그리고 살짝 내리막이에요. 아, 비가 내릴 때는 이십 퍼센트 감속해야 되죠. 칠십이면은 이칠이 십사 빼서 오십육이어야 되는데 블박차가 감속은 하지 않고요. 한 육십, 칠십은 되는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블박차 진행합니다. 내리막입니다. 다른 차들하고 속도 비슷하네요. 저 앞에 가는 차량은 쭉 가다가 녹색 신호예요. 어, 황색으로 바뀌었네요. 음, 통과하는데, 아이고, 유턴하는 차량 쾅. 아이, 참나, 여기서요. 어중간했을 것 같아요. 언제 신호 바뀌나요? 신호가 이때쯤? 아니네. 이때쯤? 아, 딱 맞네요. 이때 바뀌네요. 그럼 저기까지 조금 더 먼저라 치면은 요때 바뀌었는데 요때요. 정지선까지 거리가 얼마 안 되네요. 정지선까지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십이, 삼 미터, 여기까지 한 십 미터, 한 이십삼 미터 될까요? 이십오 미터가 채 안 돼요. 정지선은 여기입니다. 아, 황색불에 멈춰야 되는데 브레이크 잡더라도 뭐 길도 미끄럽고 그러니까 못 멈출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나가는데 언제 여기서 신호가 바뀝니다. 좌회전 신호 들어오네요. 여기 좌회전 시 블박차 이쪽으로 좌회전 시 유턴이고요. 상대는 보행신호 시 유턴이에요. 그리고 이 좌회전 신호 들어오면 이제 보행신호랑 연동됩니다. 그러니까 상대, 저 맞은편 차는 자기 신호에 유턴하는 거예요. 자기 신호에 유턴합니다만은 블박차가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아, 블박차로서는 저게 딜레마존이라고 보기도 그렇고 아니라고 보기도 그렇고 거의 다 빠져나갔는데 꽝. 상대가 앞을 봤으면 블박차 이미 교차로 거의 다 건너왔잖아요. 근데 그걸 뻔히 볼 수 있었을 텐데 상대는 위를 보고 운전한 것 같아요. 앞을 안 보고. 블박차가 신호 위반이다 아니다, 이것도 조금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그 자리에서 멈춘다 하더라도 곧바로 멈춰도 멈출 수 있을까요? 여기서 쭉 가다가 이때, 여기다 조금 더 전에, 요 상황에서 조금 더 전에, 요때잖아요. 요때. 예, 요때, 요때. 이때 급제동한다 하더라도 거리가 불과 이십오 미터가 안 돼 보입니다. 마른 길에서도 시속 오십으로 갈 때 이십이에서 한 이십육 정도, 그러니까 이십사 정도가 필요해요. 만약에 길이 마른 길을 하더라도 블박차가 지금 급제동하면은 바로 브레이크 잡으면은 정지선을 조금 지나쳐서 멈추게 됩니다. 빗길이에요. 빗길이면 일 점 오 배 잡아야 되죠. 그러면 블박차로서는 제한속도 칠십에서 이십 퍼센트 감속했더라도 정지선에 멈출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시속 오십육이었다 하더라도 여기서 멈추지 못하고 찌 미끄러져서 그래서 여기쯤에 멈추게 돼요. 만약 그렇게 나온다 그러면 그럼 블박차를 신호위반을 할 수 있을까요? 어렵겠죠. 쉽지 않습니다. 물론 그 다음에 여기 보행자 신호 들어오니까 그랬어도 멈췄어야지 뭐 그런 그렇게 지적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쪽이고요. 블박차를 신호위반으로 보는 것이 만만치 않아요. 지금은 딜레마존을 법원에서 그리고 검찰에서 딜레마존 인정해서 무죄 판결 그리고 무혐의 결정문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또 교통조사관분들도 그에 따라서 딜레마존 쪽을, 딜레마존을 옛날에 딜레마존은 우린 몰라. 아니, 지금은요 딜레마존을 내 차의 위치, 정선과의 거리, 그리고 정지거리 이런 걸 다 따져서 신호위반 여부를 판단합니다. 근데 이 년 전이에요. 이천십구 년. 그때는 아예 얄짤 없어요. 아예 신호위반이지. 황색불 신호위반으로 그렇게 처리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은 딜레마존에 의해서 신호위반이다 아니다가 지금 다퉈질 여지는 있어요. 근데 신호위반이라 칩시다. 딜레, 딜레마존이 아니고 신호위반이 칩시다. 황색불 신호위반이 칩시다. 누가 더 잘못했나요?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가 유턴차 잘못이 더 크다는 의견이십니다. 백 퍼센트가. 형식적으로만 생각하면 한쪽은 신호위반, 한쪽은 신호에 따라 유턴. 그럼 신호위반 쪽이 백 퍼센트 잘못이냐 아니면 유턴을 성급하게 한 차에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잘못이 있느냐, 그렇게, 그렇게 따져지는 것은 옛날이죠. 블랙박스가 없을 때. 지금 블랙박스에 의해서 과연 내가 신호위반일지 아닐지도 불투명하고요. 설령 내가 신호위반이라 하더라도 아, 앞을 보면 차 오는 거 뻔히 보이잖아요. 그리고 보행신호 시에 유턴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행자들이 건너가는, 건너가는 거 보고서 옳지, 보행자들 건너가네? 그럼 나 돌아야지? 보행자들이 건너갈 때 횡단보도가 나를 바리케이트가 채워지는 거, 바리케이트가 되니까 내가 안심하고 도는 거잖아요. 그러면 앞을 봐야죠. 앞을 봐서 블박차 오는 게 뻔히 보이잖아요. 저도 설령 블박차가 신호위반이라 하더라도 앞을 보자 그냥 도는 저 차, 저 차 잘못이 더 커야 옳겠다는 의견입니다. 이제는 바뀔 때가 됐습니다. 형사에서는, 경찰에서는 블박차를 신호위반, 신호위반의 가해 차량이야, 그렇게 처리한다 손 치더라도 민사에서는 오히려 뻔히 보이는데 갖다 들이대! 상대차의 잘못이 더 커야 옳지 않겠습니까?
아, 황색불 관련된 논란이 앞으로도 딜레마존과 관련해서 지금 뭔가가 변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건 딜레마존이다, 그래서 신호위반 아니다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애매합니다. 이 사고는 블박차에 대해서 신호위반이다 단정키는 좀 애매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설령 블박차가 신호위반이라고 하더라도 그러나 맞은편 차가 앞을 살피지 않고 그냥 슉 들어온 거 뻔히 앞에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경우는 오히려 상대차의 잘못이 더 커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화두를 여러분께 던지고 싶습니다. 신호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앞을 보는 겁니다.